네, 안녕하세요. 저도 벤자민 2기 졸업생 최영환입니다. 제가 벤자민에 입학을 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지 내가 홍익을 할 수 있을까? 내가 홍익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지 될까? 라는 그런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제 눈에 들어온 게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에서 해외 봉사를 할 수 있다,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그 모집 공고를 봤어요. 그래서 바로 신청을 하고 가게 됐습니다. 카자흐스탄에는 고려인이라는 분들이 많이 사세요. 그분들은 원래는 한국인인데 어떤 여러 가지 역사적인 이유로 강제로 이제 카자흐스탄 지역에서 이주가 되어서 살게 되신 그런 분들입니다. 제가 카자흐스탄으로 해외 봉사를 가기 전까지는 저의 시야가 너무 국내에만 한정이 돼 있었어요. 해외 경험도 별로 없었고 그렇게 내 나라 너머의 사람들을 생각할 일이 잘 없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서 직접 접해보고 만나보고 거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홍익들을 실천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렇게 시야가 넓어지고 단지 내 가족이나 내 나라에 국한되지 않은 정말 이 지구 전체를 생각하는 홍익을 하는 그런 의식이 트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벤자민에서 1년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대학생이 된 이후에는 제가 대학교에서 동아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어떤 동아리냐면 우리나라에 계시는 해외에서 오신 이주 노동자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직접적으로 들어드리고 그분들의 인권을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런 이주 노동자분들을 초청을 해서 강연회를 열기도 하는 그런 동아리를 만들어서 되게 열심히 활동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이렇게 벤자민을 졸업한 이후에도 여러 가지 홍익을 시도하고 생각할 수 있었던 그 원동력은 제가 벤자민에서 1년을 다니던 동안 최대한 많은 홍익을 하기 위해서 홍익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홍익의 날개를 최대한 널리 뻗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했던 그 과정 속에서 제 나름의 홍익이라는 중심이 잡혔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해나가고 지구시민으로서의 모습을 나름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벤자민이라는 판 속에서 여러분의 홍익의 날개를 최대한 넓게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주세요.
10월 12일 천안 홍익인성교육원에서 인성영재 캠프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